안녕하세요. 츄츄쌤이에요. 오늘은 탈색 한번 했을 때와 두 번 했을 때의 색깔이 어떻게 나오는지 알려드릴게요. 지금 이 고객님의 자연모 레벨은 굉장히 어두운 편이에요. 고객님들의 자연모 레벨에 따라서 탈색을 1회 했을 때 색깔의 밝기가 다소 차이가 있다는 점 참고해주세요. 고객님의 모발 손상을 최소화하기 위해서 탈색 방치 타임인 20분을 넘기지 않을 거예요. 방치 타임을 오버하게 되면 색은 밝게 나오지만 모발이 손상이 된다는 것도 참고해주세요. 탈색 1회 진행한 상태예요. 앞에서 말씀드렸듯이 고객님의 자연모 레벨이 워낙 어두우셔서 탈색 1회 한 컬러치고는 그렇게 밝게 보이지 않아요. 이제 두 번째 탈색을 진행할 건데요. 진행하기 전에 두피 가까이 탈색제가 도포될 거기 때문에 두피 보호제를 뿌려드릴 거예요. 지금 탈색 두 번째 진행할게요. 탈색제를 깨끗이 헹군 후 보색 작업을 진행할 거예요. 이제 탈색 두 번 후 염색을 하실 거라서 탈색 후 균일하지 않은 색을 잡는 작업이에요. 짜잔! 탈색 두 번에 보색 중한 색이에요. 어때요? 요 정도 느낌도 이쁘죠? 하지만 고객님께서 조금 어두운 컬러를 원하셔서 이제 염색에 들어갈 거예요. 탈색 두 번만 해도 색깔이 예쁘게 표현되죠? 탈색 2회에 염색 한 번 한 컬러예요. 좀 더 깨끗하면서 선명한 컬러가 연출되었어요. 탈색 한 번, 염색 한 번은 어떤 색이 나올까요? 짜잔! 탈색 1회에 염색 1회 한 모발이에요. 탈색 1회로는 그 어떤 컬러도 표현할 순 없지만 최대한 밝은 컬러는 연출할 수 있어요. 츄츄쌤의 탈색 한 번, 두 번 어떤 색이 될까? 여기서 끝! 또 만날게요.